안녕하세요, 태지쌤입니다. 오늘 보실 로봇은 T2 단계에 있는 6족 배틀 로봇입니다. 이 로봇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6족 보행 로봇이잖아요. 6족이란 건 무슨 뜻이냐면 발이 6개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로봇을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리고 반대편에 또 하나, 둘, 셋. 그래서 총 6개의 발이 달려 있습니다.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발로 걷잖아요. 그러니까 2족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발이 4개죠. 그러니까 4족 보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로봇은 6개의 발로 걸어가니까 6족 보행 로봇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6족 보행 로봇은 2족 로봇에 비해서 어떤 점이 좋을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제가 미리 그림을 하나 그려놨습니다. 여기 밑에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이 동그라미가 뭐냐면 발을 의미합니다. 6족 보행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발이 6개가 있을 거고요. 2족 보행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이 2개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로봇이 바닥면이 6족 보행 로봇 같은 경우 이렇게 굉장히 넓겠죠. 그 바닥면을 제가 이렇게 <coughs> 사선으로 칠해놨고요. 2족 보행 로봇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의 바닥면을 갖겠죠. 물론 더 넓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 2족 보행 로봇 같은 경우에 한 이 정도의 바닥면을 갖겠죠. 그러면 바닥 면적 자체를 딱 비교해 보시면 6족 보행 로봇이 훨씬 더 바닥 면적이 훨씬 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밑면적이 넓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훨씬 더 2족 보행보다 6족 보행 로봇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는 그런 특징이 나타납니다. 실제로 보면 RQ 로봇에 보면 휴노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는데요. 2족 보행 <coughs> 로봇이에요. 그래서 아주 쉽게 넘어지는 경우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6족 보행 로봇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보시면 이 건전지 케이스가 이 로봇의 바닥 부분에 붙여져 있죠. 바닥 부분에. 이 건전지 케이스 부분에 이제 건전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워요. 무거운 축에 속하는데 무거운 부품이 거의 바닥 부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굉장히 낮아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로봇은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또 하나 이 로봇의 특징은 바로 링크 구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링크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노트북 화면을 한번 참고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구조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요. 몇 개의 긴 막대를 핀이나 나사 등으로 연결해서 회전 운동을 왕복 운동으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꿔주는 것을 링크 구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긴 막대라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 로봇에서는 긴 막대 역할을 하는 부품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이런 프레임이겠죠. 이 로봇에서는 여기서 표현한 긴 막대를 프레임을 이용해서 연결하는 거고요. 여기 화면에서는 핀이나 나사로 연결한다고 했는데 실제 우리 로봇에서는 무엇으로 연결할까요? 네, 바로 여기 보시면 이런 축으로 지금 프레임과 프레임들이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리벳 방식의 로봇 같은 경우에는 또 리벳으로 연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결론적으로 보면 이런 프레임이라든지 아니면 축, 리벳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로봇의 회전 운동을 왕복 운동으로 바꿔준다거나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꿔주는 구조를 링크 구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전거를 지금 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사람의 이 다리를 긴 막대로 한번 볼게요. 이 부분이 하나의 막대가 되고 이 부분도 하나의 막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자전거의 페달을 밟는 부분인데요. 이 막대를 이용해서 위아래로 왕복을 운동을 합니다. 그럴 때 이 왕복 운동이 이 페달에 무엇으로 바뀌냐면 회전 운동으로 바뀌어지죠. 그래서 이 구조를 링크 구조라고 합니다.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자동차에서 볼 수 있는 와이퍼예요. 비가 올 때 이제 앞에 창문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죠. 여기 보면 자동차 와이퍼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 무엇이 들어있냐면 모터가 들어있습니다. 회전 모터가. 그리고 모터에 뭐가 연결돼 있어요? 보니까 긴 막대, 로봇으로 말하면 프레임이 지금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 와이퍼에 있는 이 모터가 회전하게 됩니다. 회전하게 되면 이 프레임 부분, 막대 부분이 이쪽으로 요렇게 요렇게 왕복 운동하겠죠. 그러니까 모터의 회전 운동이 왕복 운동으로 바뀌니까 이것도 뭐예요? 링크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RQ 로봇에 있는 퍼피봇입니다. 퍼피봇, 곧 강아지 로봇이기 때문에 다리가 4개 달린 사족 보행 로봇인데요. 자, 이게 바로 지금 그 조립도의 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회전 모터가 보이고요. 그 회전 모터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프레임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회전 모터에 회전하는 운동을 이 프레임 몇 개를 이용해서 4개를 이용해서 프레임이 앞뒤로 움직이는 왕복 운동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니 바로 이 퍼피봇도 이 링크 구조에 의해서 움직이는 로봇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모컨을 이용해서 실제 로봇의 움직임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고요. 리모컨을 움직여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모터가 들어있어요. 모터가 회전하게 되고 그 모터의 회전력을 이 프레임들이 앞뒤로 움직이는 왕복 운동으로 바뀌어지고 있죠. 그러니 이 로봇은 링크 구조가 사용된 로봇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